여름철이 다가오면서 사육돼지의 아프리카돼지열병 ASF 발생 위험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름철엔 멧돼지와 야생조류 등의 활동이 증가하고 사람과 차량의 이동이 빈번해져 농장 내 바이러스 유입 가능성이 증가해서입니다.
네, 이에 따라 정부는 여름철 ASF 방역 강화 종합대책을 세우고 멧돼지 관리와 농장 단위 차단 방역에 힘쓰기로 했습니다. 김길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최근 브리핑을 통해 여름철 사육돼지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 ASF가 재발하는 것을 막기 위한 방역 강화 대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여름철엔 ASF 바이러스 매개체인 멧돼지의 활동이 증가하고 사람 차량의 이동이 빈번해지는 등 농장에 바이러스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섭니다.
전문가들은 여름철까지 사육돼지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 발생 위험성이 높아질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농장 단위 차단 방역을 강화하고 야생 멧돼지 포획과 울타리 설치 보완, 위험 지역의 오염원을 제거하기 위한 폐사체 수색과 집중 소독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우선 농식품부는 지난 3월과 4월에 발표된 ASF 주요 전파 요인 관리 강화 대책이 철저히 이행될 수 있도록 6월부터 농장 점검을 강화합니다. 위험도에 따라 멧돼지 발생 지점 반경 10km 내 농장은 주 1회, 경기 강원 북부 지역은 월 1회 점검하고 그 외 전국 농장은 7월 말까지 추가 점검할 계획입니다. 이때 경기 강원 북부 지역에서 축산 차량 농장 출입 통제 조치를 위반한 농장은 일부 정책자금 지원이 제한됩니다. 농식품부는 또 멧돼지 확산 차단을 위해 ASF 발생 지역과 인근 지역을 발생 완충, 차단 지역으로 구분하고 포획 방식을 달리한다고 밝혔습니다. 발생 지역은 광역울타리 내 8개 시군으로 감염 상황을 고려해 제한적 총기 포획과 포획틀, 트랩 사용을 병행합니다. 광역울타리 이남 5에서 10km 범위의 완충 지역은 멧돼지가 차단 지역으로 넘어가지 못하도록 포획틀과 트랩이 집중 배치되고 완충 지역 남단에서 영동고속도로에 이르는 차단 지역은 멧돼지 개체수를 적극 줄이기 위한 대대적인 총기 포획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밖에 위험지역 오염원 제거를 위해 폐사체 수색 범위와 인력을 확대하고 6월 초부터 ASF 중점 방역관리지구 지정과 강화된 방역시설 기준 내용을 담은 가축전염병 예방법 시행규칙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특히 농식품부는 다가올 여름철엔 ASF 재발생 위험이 높은 만큼 ASF 살처분 농가에 대한 재입식 허용은 당분간 힘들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가축전염병 예방법 개정이 끝나고 여름철 이후 사육돼지에서 ASF가 발생하지 않을 경우 멧돼지 발생 상황과 전문가 의견 등을 고려해 재입식 관련 사전 절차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NBS 뉴스 김길수입니다.